따라라라란다단다다다단다 휴니버스. 기사.
뭐, 뭐 어쩔 낀데.
주인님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인가요?
네.
시작인데.
씻으셔야죠. 와, 노각 같다, 노각. <laughs> 어, 여기 그냥 노각 사진 꼭 띄워주세요.
너가 저 환자? <laughs> 환자 같은데.
생각보다 코 안 고던데?
씻어야겠다.
첩자가 누군지 밝히거라! 이놈, 입이 무겁구나. 아침에 잘 받았구나.
음. All my fellas.
자, 이제 항상 완성된 영상만 여러분들 보시지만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매번 이렇게 숙소에서 이렇게 지금 백업이 진행 중이죠.
이렇게 이전에 찍었던 것들이 이렇게 썸네일들 다음 편 뭐 럭셔리 여행 아직 안 나온 것들, 남자들이 수명이 짧은 이유. <laughs> 왜 수명이 짧을까요?
<laughs> 어, 오!
잠시 한번 맛만 볼까요? 경사가 생각보다 굉장히 가파라요. 이렇게 지금 내려가야 돼.
전 이렇게 휴 형이 올리기 전에 이렇게 맛보기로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우와. 이게 그러면 실제로 활동할 때 입으시는 의상들인 거죠? 아, 오야, 큰일 날 뻔했어. 가자.
오케이.
나도 나가 있을게.
안 돼. 다 챙겼나? 엄마 칭, 충전기 챙겼지?
니만 챙기면 된다, 니만.
얘만 챙기자.
음.
딱 이렇게 일자로 딱 서가지고 웃어.
야, 씨, 빨리 얘기하지.
어, 진짜. 셋이.
웃어?
됐다, 가자.
저희는 이제 하코네 온천을 하러 하코네로 갈 건데 그 전에 간단하게 밥을 먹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 좋네.
와.
이야, 씨.
우와. 여기로 가면.
어떻게 밥을 먼저 먹을까? 아니면 뭐 표를 먼저 끊어야 돼? 어떻게? 하루, 하루 만에 할 말이 없는 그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온전히 느끼고 싶어. 이 광합성. You know what I'm saying? 아, 표를 먼저 사는 것도 괜찮아.
그래? 그럼 표 사놓고 밥 먹을까? 어, 위치 알아두고 먹을까?
어, 그러자. 어.
어.
호야, 우리 하코네 유모토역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어, 호야는 저기 회계 담당인데요. <laughs> 물어보시면 뭔 대답을 해야 돼 도대체. <laughs>
아니 아니, 광수아, 저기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오다큐 라인 오피스라 적혀 있거든.
방석이 여기 있는데요? 드디어 찾았다. 하코네.
나는 기차나 지하철로 여행해 본 적은 없어.
진정한 여행을 아직 안 해봤다.
어. 아니, 줄이 꽤 기네.
원래, 원래 항상 이렇게 오래 걸려.
원래?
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표를 하나씩 이렇게 글로 적어서 만들어주나? 응원할게.
これ、これはレシートですか？
み、あの、座席を探して、もし中に入って、あの、職員さんに聞いたら、これを出してください。
ああ、そうです。これだけできます。
これは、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광수야, 그 아까 그 영수증 한 줄래? 회계 담당한테 토스 좀 해줄래?
가운 많아.
광수가 추천한
타마고 오니기리. 겠지? 삼삼하네.
아침으로 딱 먹기 좋다.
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化粧室、お手洗いは。
아, 오늘부터 진짜 여행하는 느낌이야. 어제는 이렇게 딱 하루를 온전하게 시작을 못했잖아, 일본에서.
음, 음. 여행이란 참 좋은 것 같아. 특히 나는 거의 집에만 있잖아. 난 집에서 뭐 작업이나 이런 할 거를 다 하니까. 그러다 보면 딱히 전화가 오는 게 아니면 노래, 어, 노래하는 거 말고는 말을 안 해.
말을 할 또
그 시간이 들, 지날수록 그 혼자 집에 있는데 점점 힘들어진다. 예전에 나 삼 주고 막 사 주고.
나는 난, 난 좀 쑤셔서 나는 이틀 이상 못했어.
내가 요즘 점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소중함이 더 이렇게 강렬하게 온다. 이 여행 그래서 새로운 뭔가 더 보고 이런 게 조금 더 크게 오는 것 같아.
음.
혹시 충전할 거면 옆에 콘센트 있어.
어디?
밑에.
누구세요?
옆에 저 콘센트.
아, 모르는 꼬마가 말을 거네.
날씨 너무 좋고요 지금. 가는 길이 지금 너무 좋아요. 뭐 이거는 뭐 휴형이 찍었, 찍었겠지만서도 저는 이 감 지금 여행 이 일차인데 사실 아직도 별로 믿기지, 믿기지가 않습니다. 진짜 예전에 그 딱 그 노을 지고 막 애들 밖에서 놀고 딱 그 놀이터 감성. 아 진짜 좋다. 어? 저거 후지산이다.
箱根ななじゅういち号箱根湯本行きです。停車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하코네 내리려고 해요. 하코네 캐리어 갖고 내려.
하코네 유모토 여기 도착했습니다. 또 하코네는 어떤 곳인가요?
하코네는 어, 하코네 역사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어, 굉장히
일본의 온천 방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뭐 멋있는 방식이지. 전통이.
됐어? 됐냐고 대답.
가위는 호텔에서 그냥 빌리는 게 낫겠다.
근데 여기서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내가 보기엔 진짜 어, 야 바로 앞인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이거야 이거 이거. 호텔 요시케요칸.
어, 우리 이렇게 좋은 데였어?
좋은 데 했어 우리.
これも一緒に。かしこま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すいません。
응, 갑시다. 어.
근데 우리 온천에서 못 찍지.
블루투스 스피커 챙겼나?
아이씨.
こんにちは皆さん。私は후원です. 저희는 하코네에 이제 온천에 짐을 맡기고 우동을 먹으려고 우동이 맛있는 집을 찾으러 나섰는데 여기는 도쿄보다 조금 쌀쌀한 편이고 해는 너무 좋고요.
어, 이런 시골, 시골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마을에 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버킷리스트였는데 이렇게 와서 너무 좋습니다.
소바집 같은 데 가면 우동이 있어.
이거 안다 임마.
그러면 우리가 딱 가서 내 딱 딱 내키는 내키는 대로 바로 가자.
당연한 소리를 당연하게 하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에, 가자.
여기 같다 내 생각에. 이거 내가 넣어. 내가 혼자도 먹어. 一人でちょっと寂しいけど 혼자라서 좀 외롭지만 어, 全然大丈夫ですよ. 괜찮습니다. 따뜻한 소바. 사실 제가 최근에 서울에서 따뜻한 소바 맛집을 찾았거든요. 사실 우동이 먹고 싶긴 했지만 여기 현지에 온 소바는 또 어떤 맛일지 궁금하고요.
이거는 제가 시킨 소바입니다. 계란 소바.
はい、どうぞ。
아,
음.
はい、どうぞ。はい。大量お願いします。
いただきます.
와, 맛있겠다.
이거 차가운 차가운 거구나.
아, 조금 아쉬웠다.
음, 맛 맛있었는데 나는.
괜찮았어?
형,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우리. 그래도.
그래 그래 그래.
둘은 먹는 거에 졸라 진심이다 이거. 나는
난 평, 난 평가는 확실하게.
니 맥주에 진심이다 이거.
나는 그런 거 없어가지고. 야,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어, 지나간 거는 지나간 대로. 지나간 것은 지나간
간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오, 에반게리온.
오, 네르프.
오, 내려.
네르프. 아야나마 레이상.
재밌나 이거?
아야나미래.
아야나미, 죄송합니다. 저 초면에 이름을 잘못 얘기했네요.
진짜 오타쿠 같았어. 아니 이거 넷플릭스에 있어?
있지. 넷플릭스에 있지.
재밌나?
야, 이거는 그냥 철학의 끝이야.
아 진짜?
우와, 사도 사도다.
개철학이야.
그 정도야? 네.
이거 완전 니체 철학이야, 니체 철학.
어.
아단 아단 너무 귀엽다.
일단 나가자.
그래.
아니다.
네.
만화 보러 왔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스페이스 오디세이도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Please don't touch.
음악을 처음 딱 오프닝에 사용하죠.
난 짜투리 먹는 거 좋아한다. 붕어빵 때는 짜투리.
난 짜투리 시간 아껴서 공부하는 거 좋아해. Large 사이즈 の hot coffee.
はい。はい、ラージのホットコーヒーお一つ。
はいはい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돈은 네가 가지고 있어요.
では、お会計がせんごひゃくえん。
그 불평불만 하지 말자.
형 제발 만족해. 항상. 모든 순간이 완벽할 순 없어.
알겠어?
응.
여기 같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완성이 되는 거 아이가? 대답!
우리 잘할라 그래 다. 여행도 잘해야 돼? 평상시에 우리가 춤 잘하고 노래 잘하고 연기 잘하고 그림 잘 그리고 했으면 됐지. 여행까지 잘해야 돼?
나 투자 잘한다고도 얘기해줘 빨리.
투자 잘하면 됐지. 잘해야 돼 여행까지?
저거 뭐 한번 가볼래?
뭐 없지 않을까?
느낌이가.
뭐 없지 않을까?
Oh baby 느낌이 와.
이 여행 여행 온 새끼의 마인드가 글러 먹었네. 뭐 없지 않을까? 우와.
오. 아, 있네.
형 가봐봐. 이거 이거 이용용 가자.
야, 나 딱 이 느낌으로 한 장만 찍어줘.
저 새끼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야.
<laughs> 저 새끼 처음에 처음에 저 새끼는 맨날 지, 찍히고 싶어.
<laughs>
이 찍어줘. 아 찍어줄게. <laughs>
아, 왜?
찍어볼라.
온천하러 갈까 일단?
그러려고 내가 이거 시작해.
와 진짜 잘, 진짜 멋있게 나와. 도깨비 같아. 형 가운데 엄마.
네.
우리 우리 뒷모습도 한번 찍어볼까?
오케이.
Yes. 아, 가자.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온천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
아, 우리 방으로 올려줬어 짐은?
음.
대박이네.
야, 여기 오십만 원짜리야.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게 맛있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더 줘. 카메라.